자, 십사 번이요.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어, 얘를 만족시키도록 실수 a 값을 정할 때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다. 음, 실수 a 값을 정할 때 a의 최소값. 그럼 얘는 x 사 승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얘는 지금 사 차인데 증가니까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어요. 그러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f prime x를 했을 때 극소가 나오는 이 극소값이 영보다 극소값을 위해서 극값을 구하고 극값 중에서도 극소값이 극소값인 무슨 알파가 f 알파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 아닐까요? 이해돼? 어, 그러면 얘는 미분을 하면요. 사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나오고 얘가 영일 때를 찾아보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이로 묶으면 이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니까 x에다 일 넣으면 되겠네. 그래서 사, 영, 육, 마이너스 십, 일을 넣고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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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, 십, 영 이렇게 되는 거죠. 엑스 마이너스 일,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나오네. 얘는 그러면 얘가 영이니까 그 값은 x가 일일 때 그 값을 갖고 얘는 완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요. 그래서 음, 얘가 극, 극대인지 극소인지 판단하려면 x가 일보다 좀 작은 값을 넣으면 이쪽은 마이너스, 이쪽은 플러스가 되는 거죠. 그치? 일보다 크면 얘는 양수 양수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니까 극소값이네, 극소값. 그래서 x는 에프 일은 극소값이다. 그럼 일을 넣었을 때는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십 플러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얘는 육이죠. a가 어, 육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래서 a가 가장 작은 값은 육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이해돼?